얘 춘향아, 우리도 한번 업고 놀아보자.
아유, 도련님도 참 건넌방 어머니가 하시면 어쩌시려 그러시오.
얘야, 너희 어머니께서는 소식적이 우리보다 훨씬 더 하셨다고 하느니라. 그러니 잔말 말고 업고 놀자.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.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. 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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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사랑이야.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. 예, 내 사랑이로다. 아메 또 내 사랑아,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. 둥글둥글 수밭 욱봉개 떼뜨리고 강릉백청을 다 부엇이는 발라버리고 붉은 점 흠뻑 다 환관진수로 먹으려느냐.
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.
지금 털털 개살구 작은 이도령 서는디 먹으려느냐.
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.
저리 하거라 뒤태를 보자. 이리 오너라 앞태를 보자. 아장아장 걸어라 걷는 태를 보자. 빡 서라 귓속을 보자. 아메 또 내 사랑아. 이게 춘향아, 나도 너를 업었으니 너도 나를 좀 업어다오.
도련님은 저를 가벼워 봤지만 저는 도련님이 무거워 어찌 없는단 말씀이요.
얘야, 누가 널 다려 나를 어깨 업어달라드냐. 그저 내 양팔만 네 어깨 위에 얹고 징검징검 걸어다니면 그 속에 천지 우락 장막이 다 들어있느니라. 그러니 잔말 말고 업고 놀아보자.
둥둥둥 내 낭군 오호 둥둥 내 낭군 둥둥둥둥 오호 둥둥 내 낭군 도련님을 업고 보니 좋을 호자가 절로 나 부용작약 모란화 타마 봉접이 좋을시구 조상 봉정 칠백리 생을 보아도 좋을 호로구나. 둥둥둥둥 오포둥둥 내 낭둥.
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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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사랑이야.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. 이 내 사랑이로다.
설마 둥둥
내 사랑이야.
달아 달아 밝은 달아 네 아무리 바쁘어도 충청에 멈춰있어 내일 나오지 말고 백년여일이만 같이 이 모양이 이대로 늙지 말게 하여다오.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.
어둥둥 내 사랑.
네, 여러분 큰 박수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네, 끝까지 부채를 품어서 나가는 신현이와 몽룡이. 네, 너무너무 잘 봤습니다. 여러분 재밌으셨죠? 네.